비가 내리는 밤의 비밀. 어느 비 오는 여름밤이었어. 촉촉한 빗소리에 창문을 열어놓고 잠드는 게 내 버릇이 된 즈음이었지. 그런데 그날 밤은 달랐어. 빗소리 사이로 이상한 소리가 껴들었거든. 간간이 들려오는 기이한 울음소리였어. 왜 누가 울고 있어? 동네가 조용한데. 하면서 창밖을 내다보니 골목길에 초점 잃은 듯한 여자가 서 있더라고. 여자는 머리가 흐트러져 희미한 가로등 불빛만으로도 초췌한 얼굴이 눈에 띄었어. 멀리서라도 그 애처로운 자태가 느껴졌지. 비에 젖어서 그런지 연민이 들어 나도 모르게 창문을 열고 물었지. 괜찮으세요? 여기서 뭘? 하지만 여자는 대답 대신 딴청을 피웠어. 괴이한 일이었어. 나는 그날따라 이상하게 걱정이 돼서 창문을 닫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서서 여자를 지켜봤어. 시간이 조금 흐르고 여자의 심상치 않은 걸음걸이에 나도 모르게 긴장했어. 흔들거리는 모습이 마치 뭔가에 홀린 것처럼 느껴졌거든. 그러다 문득 내 머릿속에 한 가지 사실이 스쳤어. 며칠 전 신문에 한 여자가 이 근처에서 실종됐다는 기사를 봤던 기억이 나서 설마 내 앞에 서 있는 여자가 그 여자일까? 내 손에 든 핸드폰 불빛에 여자가 움찔하면서 나를 보더니 이내 그녀의 모습이 가로등 아래에서 사라졌어. 그리고 똑같은 순간 내 방 뒤쪽에서 의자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 내 시선이 완전히 응시하던 공간을 벗어나기는 순간이었지. 내가 뒤를 돌아봤을 때 아무도 없었어. 내 방은 고요했고 의자는 그대로 제 자리를 지키고 있었지. 딱 하나. 빗소문 숨소리와 의자 삐걱거리는 소리 빼고 이상하게도 바닥에 물 자국이 혼자서 콩닥콩닥 커져가고 있었어. 식은땀을 훔칠 새도 없이 다시 여자의 울음소리가 창밖에서 들려왔지. 근데 이번엔 뭔가가 더 가까워진 것처럼 느껴졌어. 누구신데요? 왜 여기에 있는 건데요? 소리쳐 물었지만 여자는 아무 대답 없이 천천히 이쪽으로 걸어오기 시작했어. 그리곤 그 순간을 기다린 듯 내 벽시계가 꽝하는 소리와 함께 멈췄어. 여자의 얼굴이 이제 가로등 불빛 아래로 선명하게 드러났어. 웬걸 그 여자의 얼굴이라고 보던 내가 멍할 때쯤 여자의 눈이 나를 정확히 쳐다보고 있었어. 귀신 같은 존재가 아니라 진짜 사람 맞나 싶을 정도로 생생하더라고. 하지만 그 눈빛이 너무도 쓸쓸하고 고통스러워 보여서 뭔가 말을 걸어야 할 것 같은데 막상 소리 막힌 목에선 아무 소리도 나질 않는 거야. 그런데 여자가 갑자기 입을 열더니 내가 널 찾았어 라고 속삭이는 거야. 근데 그 소리가 밖에서 들려온 게 아니라 내 방 안에서 울려 퍼지는 것만 같은 느낌이었어. 온몸에 소름이 끼치고 내가 어찌나 놀랐던지 바닥에 떨어진 물자국을 따러 나간다는 걸 잊고 말았어. 그녀의 눈빛은 내 방 속 깊은 곳에서 번져나오는 빛처럼 느껴졌지. 그래서 나도 모르게 소리쳤어. 당신 누구야? 왜 날 찾은 거야? 그러곤 그 순간 여자가 사라졌어. 그리고 내 머릿속에 번뜩인 건 아까 그 여자 실종 기사의 사진이었어. 실종된 그 여자가 바로 내 앞에 있던 그 여자였다는 걸 그때서야 알았지. 머리가 핑 돌면서 다시 의자가 삐그덕대는 소리 들렸어. 뒤를 돌아보니 방구석에 작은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어. 툭 열어본 봉투 안에는 그 실종 여자 사진과 똑같은 얼굴의 여자를 찍은 포토카드 한 장이 들어있었지. 근데 그게 그냥 사진이 아니라 그 여자가 나한테 무언가 말하려는 것처럼 느껴진 거야. 포토카드 뒷면에는 희미하게 글씨가 쓰여 있었어. 저를 찾아주세요. 칠월 칠일 밤 현대공원에서. 그 메시지를 읽는 순간 창밖에서 또 다시 여자의 울음소리가 들렸지만 이번엔 더 처절하고 끈질긴 거야. 나는 진짜로 오싹하게 소름이 끼쳤어. 그런데 정신을 차린 순간 내 방 쪽 문이 스스로 열리면서 배경이 되는 비소리가 더욱 선명해지더라고. 밖을 내다보니 그 여자가 누군지 저를 찾아주세요. 칠월 칠일 밤 현대공원에서. 심장이 쿵쾅거렸어. 헉 하고 숨을 들이키는데 갑자기 내 방 안에 찬 공기가 휘몰아치더라. 나는 포토카드를 손에 꽉 쥐고 창밖을 봤지. 빗줄기 사이로 그 여자가 아련히 나를 바라보며 이상한 손짓을 해. 그 순간 날짜가 박힌 걸 보고 깨달았어. 오늘 날짜가 칠월 칠일이었거든. 뭔가가 나를 이끄는 것 같아서 나도 모르게 외투를 집어들고 집 밖으로 뛰쳐나갔어. 그 공원은 나한테 어린 시절 추억이 어린 장소였지만 그날 밤만큼은 공포의 장소였어. 구독, 좋아요 해줘야 될 거야.